반갑습니다. 정상무입니다. 오늘은 저기 사각 세트 3부하고 니부고링을 들고 와봤습니다. 3부라 그러면 뭐 굵기가 한 9.5mm 정도 되죠. 9.3, 뭐 2 이렇게도 나가고 9.5. 그 다음에 길이는 인치 한 짜리니까 1과 2분의 1은 한 37, 8 정도 되고 머리 크기가 한 10 마이너스 이렇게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. 높이가 9 좀 마이너스 되고요. 16분의 5짜리는 8mm, 7.8mm 마이너스, 길이도 뭐 똑같이 또 1과 2분의 1이고, 그리고 굵기는 뭐 9.5, 16분의 5짜리는 뭐 7.9 정도 되고, 나사산은 8분의 3은 16산, 16분의 5는 18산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뭐 요즘 많이 쓰지는 않지만 그래도 간혹 요새도 많이 들어가고 있으니까 또 여러가지 다양한 사이즈가 많이 있습니다. 뭐 필요하시면 문의를 주시든지 또 선택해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